어느 따스한 봄날에 저희 첫째 고양이 사랑이하고 둘째 크리미가 창가에 어깨와 꼬리를 맞대고 밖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네, 저에게는 그 고양이들의 뒷모습만으로도 무한한 상상력과 정말 많은 스토리가 전달이 되는 것 같았어요.
김하영 작가는 독특한 이력을 자랑합니다. 작가는 거칠고 보수적인 직장에서 수년간 버텨내면서 불면증과 공황장애를 앓게 됐지만 집에서 함께 살게 된 고양이들이 작가의 아픔을 치유해줬다고 합니다. 고양이들은 작가의 치료제이자 삶을 견뎌내게 해준 고마운 존재라고 하는데요. 그래서일까요? 김하영 작가 그림의 시작과 끝은 사랑, 크림, 별, 미카, 바로 작가의 고양이들입니다. 작가는 고양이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고양이들과 서로 닮아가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분명 확실한 것은 작가와 고양이들이 함께함으로써 작가는 더없이 평안하고 행복하다는 것이죠.
고양이하고 한 10년 정도 살다 보니까 고양이는 좀 사람처럼 변하는 것 같고 또 사람은 <laughs> 고양이처럼 변하는 것 같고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불면증도 좀 있고 했는데 고양이들이 하는 하루에 20시간 잠을 자니까 저도 잠이 정말 많아져서.
김하영 작가는 이것을 고양이 꿀잠 이펙트라고 부릅니다. 작가뿐만 아니라 지인들도 고양이들과 함께한다면 말 그대로 꿀처럼 달콤한 잠을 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김하영 작가는 사랑스러운 고양이들의 자는 모습과 막 일어났을 때의 모습, 그리고 고양이들은 어떤 꿈을 꿀까 상상하며 고양이들의 심리를 그림에 담아냈습니다. 김하영 작가는 고양이들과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함께합니다. 또한 고양이를 통해 완전하게 자신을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김하영 작가 인생 제2막을 열게 해주었습니다. 작가님에게 힐링과 안정을 가져다준 고양이들의 그림은 오는 30일까지 곡성 미실란 갤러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름부터 사랑스러운 고양이 꿀잠 이펙트를 함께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요? 복지TV 뉴스 김서연입니다.
잠이 많아졌고 또 숙면을 잘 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늘 언제나 약간 이렇게 잠을 많이 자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편안함을 좀 표현하고 싶어서 처음으로 제 그림에 제가 좀 등장하는 <laughs> 그림을.